저는 이제 네 시간 봉, 그리고 한 시간 봉, 그리고 십오 분 봉, 오 분 봉 이렇게 네 가지 차트를 가지고 큰 줄기에서 이제 정, 점점 세밀하게 내려오는 형태로 차트를 봤어요.
네. 음. 음. 음.
최근에 이런 패턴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게 그때 그 상황과 비슷한 것 같아.
음.
그러면 이렇게 갈 확률이 뭐 좀 더 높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가중치를 주는 거예요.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아닐 때의 시나리오도 짜고 있어야죠.
아, 그럼요.
일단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추세를 깨부실 때 그때 이제 집중을 하게 되죠.
음. 음.
상황에 따라 너무 다릅니다, 이거는.
아, 맞아요.
왜냐면 단순히 추세를 깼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추세를 깼어도 내가 모르는 어떤 지금 이슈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이것만 잘해도 제가 봤을 때 중수는 됩니다.
네.
우리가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말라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그런 뭐 명언이 있죠. 네.
떨어지는 칼라를 어디서 잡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아, 그럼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과정들을 조금 즐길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네요, 확실히.
수익이 나면 즐겨집니다.
아, 그렇죠.
네. 네.
<laughs> 근데, 어.
이게 돈이 벌리면 즐겨집니다. 이것도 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사실 매매에 있어서 운도 어느 정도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음.
기술적인 부분 당연히 중요하고 뭐 마인드 컨트롤 당연히 중요하지만 운도 무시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처음 코인을 시작했을 당시 이천십칠 년 오월은 비트코인이 네이버 검색어에 뜨기 시작하면서 비트코인이 어, 펌핑이 오기 시작하는 초입이었어요.
음. 그 시점.
지금으로 따지면 이천이십일 년 뭐 초입 같은 느낌이었죠.
음. 그쵸. 음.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도 굉장히 컸고 내가 물리더라도 한 며칠만 잘 베팅을 하거나 버티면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장이었어요.
음. 음, 원금을. 아, 그쵸.
그리고 그때는 또 선물이라는 걸 아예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버티면은 청산도 안 나가고 충분히 탈출할 수 있었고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 많이 배웠죠.
음. 음. 음.
변동성이 좋다 보니까 오만 가지 차트들을 다 보게 되었고, 네, 그리고 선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산이라는 것도 없었고, 네, 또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었기 때문에 거래량도 계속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는 상태였고, 연습을 하기 굉장히 좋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아, 그쵸. 그것도 없었고. 음. 음.
그 시기를 거치고 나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진정한 불장이 시작되기 직전, 업비트가 이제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그 시점에서 시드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죠.
네. 아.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오백만 원으로 십오억을 벌었지만 실질적으로 십억 이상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다 벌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아.
그러니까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음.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든 데까지는 한 오 개월 걸렸다고 치면 그 일억이 이제 십오억 되는 거는 두 달이 안 걸린 거죠.
음. 십오억 되는 거는 두 달. 와.
그러니까 이게 뭐 물론 퍼센티지로 따지면 오백억, 오백만 원이 일억으로 만드는 퍼센티지나 일억이 십억 되는 퍼센티지나 큰 차이 없거든요.
음. 음.
네, 열다섯 배면.
아, 그쵸. 음. 아, 그쵸, 그쵸.
네. 하지만 이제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쨌든 관리하기가 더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률이 나오기 쉽지 않은데 또 기간도 더 짧았고 운때가 참 좋았죠.
아, 그럼요. 훨씬 더, 맞아요. 음. 음.
네, 지금 생각하면.
아, 근데 사실은 운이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시기에 투자를 하셨다고 해서 다들 그렇게 버실 수가 없고, 사실은 그 구간들을 굉장히 잘 활용하셔가지고 연습의 장으로 진짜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셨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정말, 어, 앞으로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반감기의 어떤 불장들을 또 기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어, 지금 많이 배우셔가지고 지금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때 또 활용을 하시면은 지금이 굉장히 그 연습하기에 좋은 구간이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몇 가지 정도만 더 기본적인 질문들을 드릴 텐데, 그 선물 거래하실 때 그럼 레버리지는 한 몇 배 정도로 사용을 하시나요?
일단 이건 시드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요.
네.
저는 기본적으로 다섯 배를 쓰고 있고요.
아, 기본 다섯 배.
네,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유동적으로 늘릴 때도 있고, 네, 줄일 때도 있고, 뭐 비트랑 이더는 다섯 배, 뭐 혹은 열 배까지도 하지만 잡코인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잡코인들은 세 배 이상은 잘 안 하는 편입니다.
네. 음. 음. 네.
네, 잡코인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네, 접근을 하고 있어요.
아, 굉장히 보수적으로. 네. 어, 들어보니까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막 레버리지가 백 배씩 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백 배 레버리지를 막 그냥 던지고, 그러니까 너무 한 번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그렇게 돼서 청산을 당할 위험은 일단 생각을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미친 거죠. 네. 네. 그렇죠.
일단은 그냥 빨리 가보자라는 생각들인데 너무 위험한 생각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선물이 위험하다는 인식이 더 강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죠. 약간 도박 같은 느낌을 더 주게 되죠.
그 대표님은 기본적으로는 다섯 배 내외에서 하고 계시고, 자, 그럼 이번에는 좀 차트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차트에 관해서 좀 간단하게 기본적인 정리는 좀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서, 자, 차트를 많이들 관심은 있으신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차트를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차트를 많이 봐야 되는데 저는 사람마다 좀 매매법이 달라요.
네. 음, 그쵸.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이 다시 일어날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 있었던 차트 형태들을 이제 눈에 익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저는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차트를 볼 때 뭐 일 분봉도 있고 오 분봉도 있고 십오 분봉도 있고 한 시간 봉도 있고 일봉도 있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저는 이제 네 시간 봉, 그리고 한 시간 봉, 그리고 십오 분봉, 오 분봉 이렇게 네 가지 차트를 가지고 큰 줄기에서 이제 정, 점점 세밀하게 내려오는 형태로 차트를 봤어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네 시간 봉으로 먼저 큰 흐름을 읽고, 아, 얘가 위로 올라갈 확률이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 보여.
어, 네. 네. 음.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돼.
그러면 그걸 전제를 깔고, 그러면은 네 시간 봉 기준으로는 그거지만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혹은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 오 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은 어디 방향이 가장, 어, 확률이 높을까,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서 과거에 지금과 비슷한 캔들 패턴이 나온 거를 찾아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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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최근에 이런 패턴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게 그때 그 상황과 비슷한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이렇게 갈 확률이 뭐 좀 더 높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가중치를 주는 거예요.
어, 가중치. 네.
머릿속으로 차트가 이쪽 방향으로 흐를 확률이 높겠다.
음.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 아닐 때의 시나리오도 짜고 있어야죠.
아, 그럼요. 음.
얘가 만약에 내 방향과 반대로 간다면 어디쯤에서 한 번 더, 어, 변곡점을, 어, 만들어 줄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머릿속에 딱딱 그려지면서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럼 그런 연습들이 돼야 되는데, 그럼 그런 연습들을 어떻게 하나요?
음.
라고 물어보시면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 이 두 개만 가지고 이제 뭐 선물이든 현물이든 상관없습니다.
네. 네. 네.
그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네 시간 봉을 한번 쫙 훑어요.
음.
그리고 한 시간 봉도 쫙 훑고 십오 봉, 오 분 봉을 이렇게 쫙 훑으면서 머릿속에서 그걸 자기가 이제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이미 와, 이미 차트가 과거 차트는 다 그려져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음, 그쵸. 아, 그쵸.
답지가. 그러면 네 시간 봉을 가지고 이 구간에서 내가 오른다에 베팅을 할까? 내린다에 베팅을 할까?
음.
이걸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시 한 시간 봉을 봤을 때 네 시간 봉을 오른다라고 베팅을 했는데 지금 당장 한 시간 봉은 떨어질 것 같아.
음.
왜냐면 네 시간 봉은 결국 한 시간 봉이 네 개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네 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시간 봉에서 내려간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머지 세 개 봉에서 올라가면 네 시간 봉은 상승으로 찍-, 찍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어, 그쵸. 음, 그쵸, 그쵸.
자, 한 시간 봉은 떨어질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십오 분 봉은 또 올라갈 것 같아.
음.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서 수만 가지의 어떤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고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답지를 보는 거죠.
그려본다. 네. 어.
이제 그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실시간으로 내가 지금 차트가 계속 변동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차트에 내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지금 이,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내가 한 이런 패턴은 일주일 전에 본 것 같은데, 어, 뭐 바트머리 차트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올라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는 심슨의 바트머리 차트, 어, 이게 약간 그런 패턴인가?
음. 네. 음. 네.
혹은 W자, 우리가 흔히 많이 마-, 얘기하는 W자 반등, 음.
음.
이전 저점 찍고 살짝 반등했다가 이전 저점을 깨지 못하고 그것보다 조금 위에 올라, 올라가서 마감이 돼서 다시 반등하는, 어, W자 패턴 이거 굉장히 흔한 패턴인데, 이런 패턴들을 이제 외우는 게 아니라 차트를 오랫동안 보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네, 어, 이거 전에 봤던 건데 그렇게 흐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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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연스럽게. 네. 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과정들을 조금 즐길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네요. 예.
수익이 나면 즐겨집니다.
아, 그렇죠.
네. 네.
<laughs> 근데, 어.
이게 돈이 벌리면 즐겨집니다.
근데 이제 책에서 보면 여러 가지 패턴들이 정말 캔들 패턴이 무수하게 많지만 사실 그걸 갖다 어떻게 다 외워가지고 뭐 상승 깃발형, 무슨 하락 쐐기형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모든 패턴들을 다 일일이 우리가 외울 수 없는데 이거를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본인이 채-, 그냥 익히고 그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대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주 보다 보면 몸에, 몸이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 거죠.
음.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도 해외 나가서 살다 보면 내가 딱히 공부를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영어가 되는 것처럼 그런 원리입니다.
그렇죠. 음. 음. 네, 그러면 이렇게 차트를 볼 때 뭐 정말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있을 텐데 사람들이 이제 다 다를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보는 부분들은 좀 정해져 있을 텐데 뭐 가령 거래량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추세적인 부분들일 수도 있는데 대표님 같은 경우는 차트를 딱 봤을 때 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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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 추세를 이탈할 때가 가장 좋죠.
네. 어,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제 매매는 뭐 역추세 매매를 선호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상승장일 때는 오히려 숏을 치고, 네, 하락장일 때는 오히려 롱을 치는 그런 매매 전략이다 보니까 일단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
네, 터지면서. 어, 네. 어, 네. <laughs> 음. 네.
추세를 깨부실 때 그때 이제 집중을 하게 되죠.
음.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그때만 노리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상황에 따라 너무 다릅니다, 이거는.
네. 어. 아, 네네. 아, 맞아요.
왜냐면 단순히 추세를 깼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추세를 깼어도 내가 모르는 어떤 지금 이슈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면 오늘 갑자기 추세를 깨면서 올라갔지만 음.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이티에프 승인 신청 블랙록에서 했다 뭐 이런 이슈가 있고, 얼마 전에 떨어졌을 때는 바이낸스가 에스이씨에게 기소를 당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면 그런 어떤 특수한 주변 환경이 있을 때 추세를 깨고 떨어진다면 음. 내가 못 먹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좀 여유롭게 관망을 합니다. 어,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단순히 추세를 깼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음. 음, 어떻게 보면 이게 단기적인 부분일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될, 이 상황들 자체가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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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음.
기다리는 거.
기다림.
네.
네, 기다림.
이것만 잘해도 제가 봤을 때 중수는 됩니다.
네. 아, 사실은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보수적인 관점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뭐 상황마다 오르기만 하면 막 들어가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멀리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맞아요. 음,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신 부분이랑은 어떻게 보면 조금, 어, 반대되는 부분들일 수도 있는데, 자, 모든 장에서 사실은 트레이딩이 적합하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특히나 거래량과 변동성이 너무 없을 때는 사실 단기 투자에서는 너무 힘이 드는데, 자, 이게 트레이딩을 큰 범위에서 보았을 때 어, 장세에 따라서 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강조를 주셨는데, 그럼 그 장세라는 게 어떤 식으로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과 변동성이겠죠.
네.
네, 그래서 거래량과 변동성이 없으면 죽은 장이고, 거래량과 변동성이 있으면 당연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장 혹은 하락장에서도 사실 거래량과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죠. 음. 아, 그렇죠. 그럼요. 네.
네, 꼭 불장은 아니더라도.
음.
하지만, 어, 우리가 단타를 치기 되게 좋은 장인 거죠.
음, 그렇죠.
사실 단타를 치기 정말 좋은 장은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거든요.
아, 네, 그렇죠.
네, 왜냐면은 전통적으로 숏보다는 롱 포지션을 잡기가 더 편하기 때문에 우리같이 저같이 역추세 매매를 하, 하는 사람들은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에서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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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제 아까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가 거래량이 별로 없고 변동성이 별로 없으면 사실은 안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음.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어, 현실에 충실하시다가 혹은 내가 감을 잃지 않을 정도로만 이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가져주시다가 이제 변동성이 생기면 그때 들어와도 늦지 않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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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요.
네. 아니면 내가 장투를 하려고 마련해둔 돈이 있다면 사실 그럴 때 내가 좀 유망한 것들을 좀 저점에 매입을 해서 어, 가지고 있으면은 분명히 상승장 때 도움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지금 시장의 상황이 좀 지지부진했던 구간들이 길었는데 지금 상황에서도 어, 트레이딩으로 여전히 높은 수익을, 어, 뭐 여전히 높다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유의미한 수익을 거둘 수 있기에는 충분한 장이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한번 거래하실 때 대표님은 어느 정도 시드로 들어가시는지랑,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더 많이 넣어야 되는 순간이 있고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자, 뭔가 지금 이 찰나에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장세가 있을까요?
네. 네. 그쵸. 네. 어, 일단 확실한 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드렸는데 음.
네.
코인들이 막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게 자료화면이 있으면 좋겠는데 이 주 전인가 일 주 전인가 알트코인들이 다 업비트에서 파란불로 된 적이 있었어요.
어, 네네, 맞아요.
네, 마이너스 막 이십 퍼센트 막 찍고 막 이럴 때 사실 그럴 때 들어가면 웬간해서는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있었어요. 네. 네, 엄청나게. 네.
네, 그럴 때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요.
음. 네.
근데 물론 이건 단기적인 반등 기준입니다.
네네, 단기적으로.
네, 들어갔다가 내가 단기 반등을 먹고 나오는 기준이에요.
네. 네, 그쵸. 빨리 엑싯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거, 그런 거 아니면 이제 어떤 큰 이슈, 에프티엑스 파산.
음. 음.
사실 저는 에프티엑스 파산이 됐을 때 단타로 정말 재미 많이 봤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물론 존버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죄송하지만 그럴 때 어떤 큰 이슈가 있을 때, 어, 사람들이 이제 공포에 질려서 음.
음.
너무나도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면 사실 그럴 때가 정말 기회죠.
음. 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근데 물론 그것도 우리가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것 다들 아시잖아요.
네, 그런 뭐 명언이 있죠. 네.
떨어지는 칼라를 어디서 잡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아, 그럼요.
칼라를 잡되 내가 위에서 잡을 것이냐 아니면 저 아래에서 잡을 것이냐.
그게, 네. 네. 그쵸. 제 하단에서 잡을 것인가 아니면,
근데 내가 하단에서만 잡을 수 있다면 사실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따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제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자, 그러면 또 이제 이번에는 이 코인을 이제 거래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막 동시에 여러 개 코인을 막 되게 복잡하게 막 거래를 하시는데 <laughs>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네, 맞아요.
이게 초보 투자자들은 일단 이렇게 하면 확실히 안 될 것 같은데.
어, 그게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는 양계장 매매 뭐 이런 게 부르는데 저는 비추입니다.
네. 네, 양계장 매매. 네. 네.
일단 단타 할 때는 코인이 여러 개가 있으면 정신이 너무 분산이 되고요.
네. 어, 그럼,
물론 코인이 여러 개 있으면 어떤 코인은 더 많이 오르고 어떤 코인은 좀 덜 오르고 하지, 할 수도 있겠죠.
음, 음, 네.
근데 그거는 단기적인 아주 짧은 관점에서 보면 큰 차이는 별로 없어요.
음,
물론 비트코인이냐 이더리움이냐 반등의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네.
같은 V자 반등이라도 더 오르는 게 있고 좀 덜 오르는 게 있겠지만 어, 내가 그거를 여러 가지 코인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를 동시에 진입을 해서 하는 거는 어, 사실 시간적으로나 어떤 스킬적으로 불가능하죠.
네. 아, 그렇죠. 음, 음.
왜냐면 어떤 건 바닥에서 잡아도, 왜냐면 이게 코인이 비트가 딱 떨어지고 반등하는 순간 다른 코인들 다 반등을 하거든요, 동시에.
아, 그렇죠. 네.
그러면 내가 비트는 바닥에 잡았다 치더라도 다른 코인들은 순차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시-, 타이밍이 조금씩 안 맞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조금씩 엇나가죠.
네.
네, 네.
그래서 차라리 하나의 코인 혹은 두 개의 코인에 집중하는 게 훨씬 낫다 이거죠. 네.
음, 네. 네, 그 아까 말씀 주실 때 이제 대표님께서는 역추세 매매를 가- 더 주력으로 하고 계시고, 근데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이 추세 매매와 역추세 매매 어떤 개념들과 어떤 좀 유의해야 될 차이점들 좀 간단하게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추세 매매는 말 그대로 우리가 추세를 추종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상승장이면 이제 상승 추세에 탑승을 해서 내가 크게 먹는 거고, 하락이면 추세 베팅에서 하락 추세를 먹는 게 이제 결국 추세 매매고, 제가 이게 어디서 봤는지 잘 기억은 안 나요.
음, 그쵸. 음, 음, 그쵸. 음, 음,
그 자료를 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 추세 매매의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어떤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제가.
네. 어, 어떻게 보면 역추세 매매가 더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을 할 텐데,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은 수익률로 따지면 좀 다를 수 있는데 승률로 치면 네, 추세 매매가 성공률이 어, 역추세 매매보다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제가 그 본 적이 있는데, 글을 제가 느끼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아, 승률로 봤을 때, 네. 음, 음,
왜냐면 추세 매매가 결국에는 추세를 이탈할 때 우리가 추가로 매수를 해서 추격 매수라고 하죠.
음. 네, 그쵸.
이제 그 흐름을 탑승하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오르는 척하다가 떨어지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많죠.
네, 그러면은 그거는 추세 매매 바로 실패죠.
음, 그쵸.
네.
음,
하지만 역추세 매매는 내가 참을 만큼 참았다가 들어가면 엔간해서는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 나와주니까, 물론 그 반등의 퍼센티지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 면에서는 좀 떨어질 수 있죠.
음. 아, 그렇죠. 아, 그러네요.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추세 매매는 한 번 잘 타면 쫙 올라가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높고, 근데 그거를 어디에 더 포커스를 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죠. 확 올라가요. 맞아요. 음, 결국은 뭐 개인의 선택인 거고 본인이 어떤 매매에 더 맞는지는 어쨌든 경험을 좀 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야금야금 많이 벌 것이냐, 아니면 추세로 한 번에 먹을 것이냐.
음, 아니면 한 번에 좀 크게 갈 것이냐.
하지만 그 추세도 굉장히 기다리는 게 굉장히 힘들죠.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어디가 고점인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서 파냐에 따라서 그 추세 매매의 성적도 굉장히 달라질 수 있고, 네, 엄청 다릅니다.
음. 그, 그쵸. 맞아요. 성적표도 너무 다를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게 뭐 조급하게 빨리, 이걸 뭐 조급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올라가는 장에서 인내심을 유지하기가 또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굉장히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사실 본격적인 이야기는 <laughs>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지금부터 이제 구체적인 방법론들과 시장의 방향성을 잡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